이거 맞겠다, 형. 그치. <laughs> 정타면은 가지, 정타면. 응? 기동을 해야지. 아무리 음. 네, 새 맵입니다. 새 맵. 새 맵 이름은 포클랜드. 맵 느낌은 그 섬, 섬하고 저희 터널 있는 맵 있잖아요. 그 맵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음. 바다 있고 섬 있고 막 왔다 갔다. 아메버링님 어디 있는 거야? 암, 나 아메버링님 따라다녀야 되겠다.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옆에 붙어서 좀 따라해야 되겠다. 전판에 백 퍼센트 죽는 각인데 안 죽더라고요. 그쵸? 예, 그렇습니다. 일단 지금까지는 아메버링님이랑 비슷하게, 오케이. 지금까지는 비슷하게 왔다. 자, 잘 모르면 잘하는 사람 따라하면 되죠. 예. 따라하면서 하다가 예, 특정 순간에 내 스타일로 이제 변형시키면 되거든요. 예. 일단은 무조건 똑같게 따라하는 거야. 오케이. 여기도 막 한 대 됐어. 이런 식으로. 그럼 미사일은 쏘는데 뭐 어디다 쏘는지 그, 그렇, 그렇죠. 여기 기차 한 대 있었잖아. 죽었네. 뭘 죽어. 여기서도 막 쏴다. 머리 위에 에프 투 있습니다. 아메버링님 조심하세요. 바로 머리 위에요. 마주, 마주보는 놈. 마주보는.
서로, 서로 안 죽는다. 난리다. 알고는 있었지만 진짜로 안 죽네. 열주자 한번 맞춰봅시다. 빵. 아, 열주자 한번 쏘. 그만. 정타로 들어가면 맞죠. 정타로 들어가면. 음. 그래서 조금 기동은 해줘야 됩니다. 오케이, 열주적 각이다. 이거는 잘하면 죽이겠는데. 어, 맞겠다, 형. 그렇지. <laughs> 정타면은 가지, 정타면. 음? 기동을 해야지. 아무리 안 맞는다고 기동 안 하면 되나? 역시 호넷이 답인데. <laughs> 호넷이 답인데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야매는 좋은데, 야매. 예. 서로 막 안 맞으니까 나는 더 편한데. <laughs> 역시 정종, 정통으로 보다는 이게 사마외도가 우리 쪽인갑다. 예. 예. 근데 정타로 맞으면 주고, 정타로 맞으면. 음. 음. 오케이. 그죠? 적당히 느리면 기총각 내면 되죠. 앙큼은 작동할 거잖아, 그죠? 음. 여긴데? 이제는 더 조금 전보다 더 확실한데, 각이. 야, 어시라도 줘. 그렇지. <laughs> 내가 다 했는데 어시는 먹어야지. <laughs> 여러분, 제트기 타고 풀옵전 하는데, 기총전. <laughs> <laughs> 아, 제트기 탑젯하고 기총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딸깍딸깍 아니니까 나는 더 좋은데 어차피 조금 기동하면 미사일 안 맞고 기총각 내면 되거든요. 예. 이러니까 프로브로 기초 안 다지고 왔던 사람들 티 나죠. 어? 그래서 내가 기초를 다지라고 했잖아. 조금 전까지 아메브리 형님 하는 거 그대로 따라한다 해놓고. 예. <laughs> 아, 그래서 아까 업데이트 되자마자 암남시 있잖아요. 사거리나 이런 거 테스트 해보려고 에프 십오 씨 타고 나갔는데 의미가 없더라고요. 다 피해버리니까. <laughs> 근접신가 뭐 그것 때문에. 이참에 지금 암남시 이제 꼴방 안 했거든요. 이제 부품 연구나 해야죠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업데이트 되긴 됐습니다. 예. 안톤 형은 더 신중하게 이런 버그까지도 안 생기게 정리하고 난 다음에 한 이, 삼 주 후에 업데이트 하려고 했는데 하도 업데이트 해달라 해가지고 해준 거잖아요. 여러분 뭐라 하기 없기다. 예. 하도 그냥 해달라고 하니까 해준 거지. 안톤 형은 더 신중하려고 했어요. 어, 여러분들이 상관없으니까 업데이트 해라고 해서 한 거잖아. 아 진짜 안톤 형 사랑합니다. <laughs> 나는 안톤 형 마음을 알아요. 아, 더 신중하고 신중하게 백 퍼센트 확실하게 지금 업데이트 하려고 했는데 아, 막 그냥 됐다고 그냥 내달라고 얼마나 징징거리는지. 그 징징이들. 어휴 진짜. 그쵸. 빙기동 할 필요 없죠. 옆으로 쭉 가면 안 맞아 그냥. 어차피 정타만 안 맞으면 돼. 정타만. 근접신간이 안 터지기 때문에 정타만 안 맞으면 돼요. 그래서 빔기동도 필요 없고 그냥 옆으로 쓱 틀면 돼요. 예, 정타만 안 맞으면 돼. 그리고 기만 자무씩 던져주면 돼. 미카는 어떤지 쏴봐야 되겠네요. 뭐 똑같지 않을까요? 예. 요렇게 막 언덕 이런 거 많은 게 호넷이 참, 참 타기 편한 맵이죠. 들쭉날쭉하면서 막 진짜 이게 탑재방의 똥팔이야. 똥파야. <laughs> 하도 잘 안 죽어서. 요런 맵이면 이제 잘 안 죽죠 진짜. 음, 몇 개인가? 어, 멀티젯. 오케이. 이리 와. 혹시 모르니까 한 발 더. 확실할 때는 한 발 더 쏴놓읍시다. 열추적도 한번 준비해 놓을까? 열추적 쏴. 야, 저 다 피하는 거 보소. 하지만 대놓고 쏜다면 이런 거 어떻게 할 거야? 이거, 이거는 부스터 런타임 때는 정타 맞을 것 같은데. 그치? <laughs> 예. 방법을 알았다. 방법을. 예, 방법을 알았다. 나는 정타 안 맞아줄 거지롱. <laughs> 방법을 알았다. 예. 정타만 피하면 돼, 정타만. <laughs> 은근히 따라가면서 암남 나쁘지 않네. 예. 일 킬로미터 내로 따라가면서 암남. 한 번 더 해보자. 이리 와. 아, 뭐야? 이게 팀킬 아니야. <laughs> 그럴 것 같더라, 씨. <laughs> 레이더 끄면 적기 레이더한테도 안 잡히나요? 음, 레이더한테는 잡히는데 알더블유알은 안 울리겠죠. 알더블유알이 레이더 파로 울리는 거라. 이제 적군 레이더가 켜서 아군을 찾을 수는 있죠, 나를. 근데 알더블유알은 안 울리겠죠. 그 말은 쫓아가고 있을 때, 저기, 저기 가고 있는데 뒤에 붙었을 때 레이더 꺼놓으면 적군이 내가 있는지 모를 수 있죠. 서로 마주보고 있으면은 내가 레이더 끈다 해도 상대방 레이더로 나를 찾을 수는 있겠죠. 하지만 레이더를 이렇게 꺼두고 따라가면 내 레이더 파가 안, 적한테 안 가니까 알더블유알이 안 울리겠죠. 그래서 적군이 모를 수는 있죠. 그게 보통 그 저 뭐냐 그 공항 같은 거 벌칭하러 들어갈 때 레이더 끄고 딱 가면은 상대방 착륙하러 가면서도 알더블유알에 한 번씩 울리거든요. 근데 안 울린다면 뭐 없겠지 하고 가다가 가서 잡을 수 있죠. 예. 그러니까 알더블유알은 울립니다. 그러니까 알더블유알이 안 울려요. 레이더 파로 알더블유알 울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라팔이 있고 에프 십오 있고 막 뜨잖아요. 요게 안 울리겠죠. 요게. 한 발만 쏴놓읍시다. 미사일 하도 안 맞는데 막 낭비하기는 싫고 한 발만 쏴놓읍시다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. 정타 터질 수도 있잖아. 운 좋으면. 그래서 뭐 플레이는 항상 이제 생각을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. 어떻게 할지 고민도 해보고. 예. 음. 그러면은 또 막 여러 가지 방법이 생기더라고. 또 그, 그런 거 찾아내는 게 또 재미잖아. 어. 새로운 요소 이런 거. 은근히 썬더가 엔간한 거 빼고는 다 되잖아. <laughs> 음. 누가 썬더 처음 보면서 날개 접히나요? 됩니다. 예. <laughs> 오, 그런 것도 돼요. 이러면서 그러더라. 예. 야, 날개 접히는 것도 돼요. 아, 왼쪽에만 한 대 있는데. 오케이. 어, 맞췄다. 야, 정타를 안 맞아야지. 그치, 이렇게. 정타를 안 맞아야지. 그냥 멀뚱멀뚱 날다가는 맞는 거죠. 예. 이 형 맞았는데 지금 날고 있죠. 마무리 해줍시다. 오케이.
이제 적응해가지고 이 안 맞는 와중에 맞추는 법을 알아냈다. 야, 사람이 참 무섭다. 적응의 동물이다. 이걸 또 적응하네. <laughs> 이걸 또 적응하네요. 아, 사람 무섭다 진짜. 이걸 또 적응하네. 이거 안 돼. 아니, 엔피씨인가? 제이텐? 이거 앞으로 오는데? 아닌가. 아, 진짜 톤에 타면 레이더 환장하겠어. 음. 안 좋은 건 알지만 너무 안 좋잖아. 팀킬한 건 아니지. 아, 엔피씨 잡았죠. 아, 깜짝이야. 일단 이거 맞을 수도 있겠는데, 잘하면. 정, 잘하면 정타 맞을 수도 없나? 어, 어, 맞, 맞췄다. 살짝 맞췄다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팡님도 맞췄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의도한 건 아닌데. 야, 이래서 팀킬을 하는구나. 와. 자, 콜드로 잡아서 쏘니까 이제 핫도로 아군한테 그냥 미사일이 가버리네요. 죄송합니다, 팡님. 예. 그럴 각이었죠. 예, 그렇습니다. 그럴 각이었어. 예. 니가 나한테 뭘 할 수 있는데. 정타만 아니면 되잖아. 아, 아까까지만 해도 내가 잘해서 피한 줄 알았잖아.
아니 뭐야, 맞은 거야? 아니면 날개 터진 거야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, 그냥 날개 터진 거야. 아, 참. 아니, 그거 돌았다고 날개가 터져. 빠른지도 않았는데 호넷이. 와.